오늘 제가 강원도 속초에 백투에덴이란 그 힐링센터에 영양학 공부를 하러 왔습니다. 보시다시피 저녁인데 53가지의 효소식으로 되어 있고 모든 5대 영양소가 이 속에 다 들어있는데 효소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먹으면은 그냥 바로 흡수가 되는 그런 저녁 식사입니다. 그런데 보면 이게 그람수가 30g 뿐이 안 돼가지고 정말 간에 기별도 안 가는 그런 형식인데, 보시다시피 이거를 물 조금 해가지고 그냥 개서 스푼도 말 그대로 티스푼입니다. 이게 차스푼. 이거 한 스푼 넣어가지고 100번을 씹어야 돼요. 100번. 이렇게 뭐 한 10번만 씹으면 바로 침과 함께 넘어가 버릴 것 같은데 100번을 씹어야 이 턱에서 침샘과 함께 약 11가지 효소가 나온답니다. 이 효소와 함께 같이 침과 함께 위장으로 들어가서 12지장을 거쳐가지고 소장에 들어가면 완벽하게 흡수가 되는 거죠. 육물을 통해서 그 영양의 흡수가 들어가는데, 보시다시피 양이 진짜 말 그대로 비유하자면 코딱지만큼 뿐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니 배가 엄청 고플 거고, 근데 이 원리는 영양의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러려면은 양을 적게 먹어야 되고 공복을 유지해 줘야 되는데, 완벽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간헐적 다이어트처럼 약 16시간, 18시간을 공복을 해줌으로 인해서 그 오토파지 스위치가 켜진답니다. 그거는 영양의 스트레스를 받고 배가 좀 고팠을 때 내 몸에서 자가포식 스위치가 켜지면서 몸에 안 좋은 염증이라든가 독소라든가 쓰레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싹 재활용한다거나 또 청소시켜주고, 그럼으로 해서 내 몸은 완벽하게 깨끗하게 리셋된다라는 거죠. 그것이 바로 배가 고파 있는 상태에서만 가능하답니다. 그런데 무조건 배만 고프다고 되는 게 아니고 반드시 우리 몸에 필요한 5대 영양소가 확실하게 뒷받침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서 영양이 완벽하게 들어가서 흡수가 잘 되고 배가 고파 있는 시간이 한 지금으로부터 다음날 아침에 이제 7시 반에 먹는데 그러면 시간이 몇 시간인가요? 그러면 7시, 13, 4시간 아니? 예, 하여튼 뭐 열 몇 시간인데 그때까지 이제 참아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그때 이제 내 몸에 대해서는 장수 유전자가 나와가지고 몸을 건강하게 해준다고 하니까. 그래서 여기 와보니까 열심히 사셨겠지만 어떤 삶의 흔적으로 인해서 건강을 케어하고 싶으신 분들이 여기 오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전국에서 왔고 또 외국에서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많이 사시는데 외국에서도 이렇게 건강을 챙기러 오신 분들이 계시고, 참고로 저희 사랑하는 아들입니다. 이제 25인데 조기교육 시키러 1박 2일 체험 왔어요. 꼭 학교에 가서 그냥 이론적인 교육만 공부만이 공부가 아니고 여기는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에 산 교육장에 온 그런 지금 현실입니다. 보시면 저는 이제 오늘 1박 2일 왔기 때문에 여기 과일도 좀 주는데 여기 건강을 챙기러 오신 분들은 그냥 요 한 가지씩만 딱 먹게 되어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 코딱지만큼을 식사를 아주 즐겁게 드시면서 오래오래 드시고 있어요. 한 수저에 100번을 씹어야 되니까. 네, 저도 100번 보세요. 이렇게 한 수저를 떠서 100번. 제가 이렇게 온 이유는 사람들은 누구나 건강하게 살고 싶잖아요. 제가 이렇게 잘 평소에 관심을 많고 잘 배우고 오늘 왔으니까 잘 배우고 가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거듭나고자 이렇게 1박 2일 왔습니다. 내일 아침과 점심은 일반 식사로 먹는데 5대 영양소가 잘 짜여져 있는 식사로서 최대한 자연식의 방식으로 음식을 요리를 했고요. 한글로 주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절대 막 달거나 지나치게 짜거나 아니면 기름에 튀기거나 이러지 않고 이런 음식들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100번을 씹어야 되니까 그래야 배가 덜 고프대요. 이렇게 해서 건강이 좋아지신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건강은 건강을 더 지키려고 이렇게 와서 체험한 거니까 꼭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건강을 잘 챙기셔서 형통한 삶을 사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바입니다. 여기서 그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저희 아들이랑 같이 왔어요.